먼저 구성품을 확인해주세요. 컨트롤 박스는 스마트 베개와 1.5m 이내 평평한 곳에 놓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레이더 센서에 동봉된 C타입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컨트롤 박스 위치에 맞게 케이블 선을 정리합니다. 레이더 센서는 심박, 호흡 측정이 가능한 위치에 설치합니다. 레이더 센서가 누워있는 대상자의 가슴을 향하도록 설치해주세요. 설치 위치에서 대상자의 가슴을 향하도록 로고 방향을 확인해주세요. 레이더 센서가 올바르게 설치되었다면 앱에서도 수면과 심박, 호흡 데이터가 끊김없이 고르게 표시됩니다. 레이더 센서 케이블을 컨트롤 박스 뒷면 연결 단자에 연결합니다. 먼저 스마트 베개에 누워보시고 높이가 적당한지 확인합니다. 필요시 높이 추가 패드를 베개 커버 밑면에 넣어주세요. 스마트 베개를 잠자리에 놓고 에어호스를 컨트롤 박스 위치에 맞게 정리합니다. 컨트롤 박스가 베개 오른쪽에 있다면 에어호스도 오른쪽으로 꺼내주세요. 에어호스를 오른쪽으로 나오게 하려면 먼저 베개를 뒤집어 베개 밑면에 있는 호스 고정용 지퍼를 열고 호스를 넣은 뒤 지퍼를 채워줍니다. 컨트롤 박스 뒷면 연결 단자에 스마트 베개에서 나온 에어호스 커넥터를 연결합니다. 커넥터는 딸깍 소리가 나도록 정확히 끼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어서 마이크 출력 단자도 연결합니다. 마지막으로 컨트롤 박스에 어댑터를 연결해 전원을 공급합니다. 컨트롤 박스 작동 버튼에 노란불이 들어오면 자동으로 실행 준비가 진행됩니다. 세팅이 완료되면 작동 버튼에 불이 꺼집니다. 사용 준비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컨트롤 박스의 작동 버튼을 눌러 슬립드림을 켭니다. 이제 슬립드림을 체험해보세요. 슬립드림의 다양한 수면 정보는 앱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앱 연결은 앱 설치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숙면을 향한 기술 AI하틴루 슬립드림.